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팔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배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불시험과 같은 연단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성도들이 당하는 이 시험을 잘 해석해야 한다. 이 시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좌절하거나 넘어지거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는 안 된다. 오히려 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장치다라고 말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시험으로 인해서 좌절하고 무너져 버리죠. 그러나 더욱더 우리 신앙의 선배들과 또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은 대부분 이 시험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그들의 믿음을 강하게 세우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불같은 시험은 우리에게 있어서 연단이요. 이 연단은 우리에게 있는 그 불신앙의 그 불순물들이 다 제거되어지고 온전하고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영광의 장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말합니다. 너희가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불과 같은 시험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겠네요. 불시험이라 해서 나쁜 시험이 아니라 불과 같은 시험. 이 불과 같은 시험은 우리를 연단합니다. 도그마 또는 이렇게 그 용광로에다가 우리를 집어넣어서 어, 더 이렇게 재련되어져서 정금과 같은 불순물들이 싹 사라지고 정말 그 좋은 제품을 어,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과 같이 오늘 우리가 그 신앙의 불과 같은 시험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통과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속에 통과되어질 때에 모든 불신앙적인 요소들이 다 깨끗하게 어, 태워지고 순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네, 완성된 사람으로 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불시험 가운데 불과 같은 시험을 통과할 때에 겪는 그 고난과 아픔과 상처들, 뭐 이거 참 참지 못할 그런 굉장히 힘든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 고난의 모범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어, 그 일을 주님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 고난의 터널을 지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불과 같은 시험에 그 과정을 우리가 건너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당하는 일들에서 전혀 여전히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걸로 생각해라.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즐거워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우리는 즐거워한다. 고난을 즐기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고난이 왔을 때에 아, 고난이 왔구나 하면서 우리가 즐기는 거죠. 이 고난이라는 것은 내 죄로 인하여서 오는 고난은 즐기면 안 돼요. 회개해야 되죠. 그러나 주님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오는 고난이 있잖아요. 박해가 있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즐길 필요가 있어요. 그 즐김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그 끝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올려드리게 되는 겁니다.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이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고 주님께서 오시는 날에 예, 그 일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고난을 인내하고 참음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기쁨의 잔치에 함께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일을 위해서 많은 순교자들이, 신앙의 선배들이 순교를 했죠. 특히 스데반 같은 경우 말이죠. 그래서 돌로 맞으면서도 그 고난을 즐거워하고 고난을 기뻐하고 기꺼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면서 자기를 박해하는 자들, 돌을 던지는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기꺼이 주님의 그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잔치에 들어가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난에 대한 해석, 불과 같은 시험을 우리가 연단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과하는 능력, 힘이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 그 세상의 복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복받자 이랬을 때 그 복은 부유함과 넉넉함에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부유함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에게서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하여서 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따라서 어, 걸어가는 삶, 이게 진짜 복이죠. 그래서 그 삶을 걸어가는 가운데서 고난을 만나도 우리는 그 고난을 어, 맞이할 수 있고 대항할 수 있고 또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다 그랬어요. 예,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고난 당할 때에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요. 막 이렇게 어, 탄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 고난 받으실 때에 하나님께서 더 그 고난으로 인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이 성숙하게 자라게 하시고 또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그것을 기뻐할 때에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큰 믿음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보세요. 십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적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인하여서 고난 받지 말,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세상적인 죄로 인하여서 고난을 받는 건 고난이 아니죠. 그리스도인이 이런 고난에, 헛된 고난에 어, 그 함몰되지 않도록 항상 우리로 하여금 경건하고 어, 우리로 하여금 그 고난으로 인해서 죄 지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진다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우리 죄에서 떠난다. 왜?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고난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정욕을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면서 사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의 차원은 너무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고난을 받게 되는데 부끄러워하지 말고, 네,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할렐루야. 그래서 고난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마음의 태도죠. 그래서 처음에는 즐거워하라. 그 다음에 절대 고난을 받을 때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그리스도인이라는 이거 이름에 대하여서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안디옥 교회에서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는 말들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이렇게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들의 행위를 보니까 조롱의 말을 넘어서서 너무 주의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다르잖아요. 가치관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저 사람들 참 그 좋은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을 위하여서 순교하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 로마에서 그 네로의 그 박해 때 말이죠. 어, 육십사 년에 네로 황제의 그 박해 때 수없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순교당하면서 죽어갔는데 그 모든 사람들이 고난 가운데 죽어갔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 고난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또 그 고난 받는 것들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이 결국은 로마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역사의 시발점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또 침울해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기뻐함으로 그 고난의 시간들을 잘 이겨내기를 바랍니다. 그 고난의 시간들을 이겨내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유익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고난의 심판, 고난은 어, 심판이 오게 되는데 하나님의 집에서 먼저 심판이 오게 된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할 때에 하나님의 집에 먼저 심판하게 된다. 이게 이제 유대인들의 전반적인 흘러가는 어떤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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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표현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 먼저 심판받고 세상이 심판받는데 하나님의 집이 그 받는 심판은 물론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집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먼저 심판을 받을 때는 그 받는 것은 불순물을 제거하는 심판이잖아요. 그래서 그 심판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상급을 주기 위한 심판이죠. 그래서 우리의 심판은 오히려 불순물이 제거되어지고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기뻐하며 이겨내며 영광 돌려질 때에 우리의 그 심판은 영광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러나 세상 사람들의 심판은 얼마나 자기들의 부끄러운 일들에 대하여서 아주 디테일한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임함으로 그들은 그 상급이 아니라 그게 진짜 그것에 대한 심판, 영원한 형벌이 준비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집에서 심판받을 때 참 힘든데, 네, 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것이 얼마나 더 힘들까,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그 마지막은, 마지막은 어떠하겠는가. 네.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는, 죄인은 어디에 서겠는가. 그만큼 네, 이 심판대에 선다는 것이 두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가 그, 우리의, 우리는 그것을 잘 이겨낼 수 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 심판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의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그랬어요. 고난 받을 때에 고난을 내 힘으로 이겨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미쁘신, 좋으신, 믿을만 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께 나를 의탁해라. 모든 걸 맡겨라. 내, 내 모든 삶을 다 주께 맡기는 거예요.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어려운 시간들은 다 무엇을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시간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고난을 이겨낼 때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는데, 그 가운데 내가 어떻게 이 과정을 이겨낼 것인가, 어떻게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버틸 것인가가 고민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그냥 주께 맡기면 돼요. 하나님, 이 고난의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고난이 누구를 위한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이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세요 하고 탁 틀어버리는 믿음. 그래서 그 믿음의 시간들을 내가 인내하면서 참는 과정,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셔서 어, 그리스도인은 그 불의 시험, 불 같은 시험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인생으로 어, 자리매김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이 오면 먼저 기뻐하십시오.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들, 이겨내는 그 시간들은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이요. 그 시간이 마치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신자들이 살다 보면 많은 고난의 시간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성령님의 부재로 생각하여서 우리가 많이 우울해하고 좌절해하고 그 시험을 이겨내지 못하고 무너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오해였음을 우리가 인정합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함께 하셨고 그 고난의 연단의 시간으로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신앙의 장치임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모든 시험의 연단의 과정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이겨내게 해 주시고, 믿음으로 이겨낼 때에 주님 우리의 동행하시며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며 또한 우리에게도 더 큰 믿음의 장부로 세워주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연약한 자들에게 힘 주시고 연약한 자들에게 더욱더 성령의 충만함으로 네, 불과 같은 이 어, 시험의 연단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